Nowhere else to go.
뒷라인 뒷라인 4명 4명. 여기 3명 끝내요. 주디 깔 거예요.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조심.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괜찮아, 못 들어와 못 들어와 괜찮아. 못 들어와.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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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예, M 펄마.
주디 없어요?
보호 다운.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저주 볼게요.
오케이. 우리 이거 앞라인 밀어내면서 앞라인 밀어내면서.
여기 4명 4명 4명.
불벽 쳤어.
4명 4명 4명.
이거 퍼마부터. 퍼마 컷. 퍼마 컷.
Nice nice. 조심해요. 얘네 개싸움 노린다. 조심.
아, 넣었는데.
우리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빠져야 돼. 왼쪽으로 빠지고.
딸피.
끝내 끝내.
긁었고.
제이 healer 제이 healer.
제이 stun 넣을 준비.
좀만 조심. 집중 집중.
Nice.
이 쓰고 누웠음.
조심 조심. 탱커봄 탱커봄.
탱커 잡았어요.
오케이 불벽 못 넘어가고.
템 드세요.
저 쟤 죽일 수 있어요? 쟤? 저 친구?
여기 한 명 더 오는데?
펄졌어요. 펄졌어요.
아니야 요거 This is the way다.
다른 애, 다른 애.
This is the way다.
불벽 얘부터 죽이자. 오케이. 조심.
정비.
애들 왔어 애들 왔어.
정비 정비.
조심.
이거 제가 아래쪽 라인 잡을게요. 혜원아님이 오른쪽 벽에 붙어주세요.
네.
오케이. 불벽으로 한번 바꿨고. 다 긁었어.
여기 4명 여기 4명 여기 4명.
다 긁었어.
주디 깔 거예요. 주디 깔았어요. 조심. 우리 클럼피 온다.
저 2 넣었어요?
조심. 뒤에 봐요. 뒷라인.
설마 조심하세요.
펄마 제가 펄졌어요. 펄마 펄졌어요.
이거 앞라인.
여기 앞라인 계속 봐줘야 돼. 앞라인 계속 봐줘. 레스트 빠지면서.
저 healer 없어요?
저 펄마 괴롭히는 중.
오케이. 보호 컷. 보호 아직도.
Nice. 계속 하세요. Follow 하세요. 저 펄마 괴롭히는 중이에요. 뒷라인 2명. 뒷라인 2명 봐줘요.
비킬 비킬.
예. 제이가 healer. 제이가 healer. 그 앞에는 펄마. 전 펄마 괴롭힐 거예요. 제이 봐줘요. 펄마 조심. 펄마 이 새끼 노린다. 펄마 이 새끼 노린다. 조심. Nice.
싸움 이겼죠?
예.
네, 깔끔했습니다.
얘네 뭉치는데?
빠졌다 W.
이거
뭐지?
아, 컷.
시향님 1 할게요.
A, 렐름.
아, 헬륨 있어요.
시향님 1, 시향님 1.
렐름 잡으러 갈게요, 제가.
한번 묶을게요.
거기 본대 잡아주세요. 본대 잡아주세요.
이거 깔아놓고 그냥.
돔님 1, 돔님 1. 네.
네이처 한번 봐야 돼요. 네이처 묶고.
퍼마 4초.
일러, 일러. Nice. 레이스 도망가네요.
레이스 도망가요.
한 루팅 해주세요. 뒤에 분들.
얘 맛있게 나왔다.
오케이. 독포 빠졌고.
때리지 마요. 제 말탄에.
Shit.
Engage 조심.
이거 보호가 저렇게 때리지 말고.
위에 한 명 내렸어요.
Nice.
조심하세요.
뒤로 오른쪽 뒤로 좀 빼야 돼요. 오른쪽 뒤로 좀 빼야 돼요.
막았어.
빼야 돼요. 오른쪽 뒤로 한번 빼줘요.
뒤에 아까 내렸던 애.
뒤에. 뒤에도 멤버
킹네.
이게 좀 있어.
어제 있습니다. 헬리오.
도님 봐드릴게요. 도님 봐드릴게.
Heal ban.
저희 줄이니까.
예, 뒤에 비킬 한번 하고.
이거 평 막을게요. 평 막고 앞에다가. 아, 까비.
Nice.
퍼마 5초, 퍼마 5초.
Nice.
이거 앞에 거
예, 돕님 일 할게. 돕님 일 해줄게.
고컷 고컷 저 괜찮음.
예.
Healer, healer. 아, healer 딸핀데.
저 괜찮음.
돕님만 봐드릴게요.
야, healer 잡을게요.
아니, 딜라인 아직.
Healer 컷.
퍼마 아이 제 퍼마 제이, 퍼마 제이.
Nice.
불벽.
네. 거기 뒷라인 healer.
킹더님 감고 있어. 킹더님 감고 있어.
오케이, 괜찮아요, 전.
네.
한거 컷.
시향님 heal.
피디님, 그치?
아.
지금 하이스컬에 계속 looting하려고 간 보거든요.
여기 레터 하나. 여기 레터 하나. 오케이, 저 때렸고. 예, 이제
막을게요, 그럼.
얘도 디마 했어요.
저 이거 몹 하나만 Just 있어요.
오케이. 저거 우리 우리 뭉쳐있다.
뭉쳤어요. 킹더니.
전에. 오케이, 불벽으로 막았어요.
바로 한번 했어요.
까비.
이거 레터 한번 봐주세요. 레터 안에 들어온 거.
오케이, 레드 같이 보고 있어요. 제가 아래쪽 자리 잡을게요.
3초, 비킬 3초, 비킬 3초.
3 막았어요.
비킬 한번 할게요.
나 30초다, 30초.
퍼마 깊게 들어왔어요. 퍼마 깊게 들어왔어요.
레피딘 볼게요. 레피딘 볼게요.
다운.
Healer 컷. Healer 컷.
다운.
Healer 컷.
여기 healer 하나 더 있거든요. 폴른 healer.
우리 쪽 라인.
비킬 가능, 비킬 가능.
불벽. 이거.
할게요.
레터 좀 보죠. 레터, 레터. 레터 봐줘, 레터.
Healer D 남았어요.
앞라인은 버티세요. 뒷라인 쪽에.
앞라인 저희 정리될 것 같아요.
M M M M M M.
네.
저 퍼마 2초, 3초.
예, 비킬 바로 했어요. 마무리 되죠?
나
이렇게 퍼져서.
슬슬 들어오네요.
안피님 조심하시고, 안피 너무 혼자 떨어져 있어요.
받고. 지금 퍼마 빠졌거든. 딜라인 한번 볼게.
네.
딜라인 한번 볼게요. 딜라인. 퍼마랑 침묵 깔았거든.
들어왔어요 일단.
뒤쪽 주디 깔았어. 앞라인 제발.
안 났어요. 아씨.
오케이.
보호 퍼지 했어요. 보호 퍼지, 보호 퍼지, 퍼지, 보호 퍼지.
없으면 백 일단.
저 뒤에서 버티는 중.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일단 우리 앞라인 애들 묶어놓자. 앞라인 애들. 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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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자. 레터. 아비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빼야 돼. 안돼 안돼. 피오엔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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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막았어.
카빙 들어감, 카빙 들어감, 카빙 들어감.
네, heal up 됐어요.
한 번 더 stun, 한 번 더 stun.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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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고마워.
빠질 수 있나? 보호. 퍼마랑 보호. 퍼마랑 보호. 피 없으면은 heal up 받고. 나 추가 빼고.
하나 컷, 하나 컷.
천천히.
침묵 깔고.
방심하지 말고.
저 카빙 들어왔어요. 카빙 들어왔어요. 카빙 들어왔어요.
가운데랑 깔았어.
킹덤님 heal up 받아야 돼. 우리 미라인 heal up 받아야 돼.
3초.
이거 여기 박았다.
퍼마, 퍼마, 퍼마.
한 번 더 stun. 침묵.
오케이, 카빙 들어갔어요. 카빙 들어갔고.
carving까지.
퍼마 퍼지했어요.
Carving 보자. Carving. Carving.
X X X X.
카빙 컷, 카빙 컷.
Carving, 오케이, 컷.
오케이, 미는 중, 쭉 미는 중, 쭉 미는 중. 얘네 딸피에요.
퍼마, 퍼마.
다 딸피에요. 다 딸피에요.
문 뒤쪽 뒤쪽.
퍼마, 퍼마 삥 났어요. 퍼마 삥 남, 이 없음, 퍼마 이 없음.
침묵 깔아놨고 한 번 더 stun이야. 이제 다 stun.
퍼마 보는 중.
이거 C부터 C. 오케이 컷.
퍼마 컷, 퍼마 컷,
컷, 컷, 컷. Nice.
퍼마 컷, 퍼마 컷.
다 박았어. 다 박았어. 컷.
Nice.
다시 한번.
여기 3명, 여기 3명. Y 보세요. Y.
카빙 씀, 카빙 씀, 카빙 씀.
저희 저 못 들어가.
쳤어요. 우리 너무 들어가는데?
너무 들어갔다.
너무 들어갔어.
빠지면서 하죠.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Heal이
Heal up 받으면서 제발 heal up 받으면서.
주디 안에
빠지면서 하죠, 빠지면서.
다시.
저 아예 빠져요. 저 5초 남았어요. Heal이.
백.
저 heal이요?
이거 좁은 데 벗어날게. 좁은 데 벗어날게요.
Nice, nice.
받고,
제가 앞으로 나감 그냥.
아, 오케이. 얘 돌아온다.
축구 조심.
카운터 봐요. 카운터 봐. 카운터 봐.
퍼져야 돼. 퍼져야 돼.
퍼지 있어요. 퍼지함, 퍼지함, 퍼지함. 카빙 들어갔어요. 카빙 들어갔어요. 카빙 들어갔어요.
딜라인 카운터 버티세요. 딜라인.
Heal 한 번.
Heal 없어요. 이미 썼어요. 8초, 8초.
S 볼게. S 생존기 빠졌어. Healer 생존기 빠졌어. S.
뒤에 좀 봐줘. 뒤에 heal 한 번.
Heal 2초. 네, 갑니다.
3명, 3명, 3명. 얘는 3명. 주디온, 주디온.
S S. 무조건 S.
2초, 1초.
Nice. 미쳤다. 진짜 들어갔다.
들어가, 카빙 들어가.
다 긁었어. 다 긁었어. 화벽 쳤어. 마지막 마무리 얘만.
Nice.
너만 죽었으니까.
얘 pay up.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빨리 Looting하고 빼죠. Pay up. Pay up.
아야, 잡았다.
저 cool, cool.
네, 제가 이 쓰자마자
지금 시작했어요. 조심하세요. 저 곧 들어갑니다. 나 Stack 좀 넣어줘.
센터 가지 마시고 벽에 붙어 있어야 돼요. 라이온님.
나 stack 넣어줘.
벽에.
지금 4명. 4명 됐어요. 4명 됐어요. 쪽.
긁었고.
이 켰어요?
주디 켰어요.
앞라인 조심하세요.
했어요.
퍼지 빠졌어요.
거기에 붙으세요.
다시.
위쪽 벽.
다시 여기 3명. 다시 여기 3명.
불벽 쳤어. 불벽 쳤어.
불벽 앞에 3명이었어요.
Heal up 받고.
2 몇 초, 2 몇 초, 2 저 3초. 2 몇 초.
그에고 그에곤 그에곤 그에곤.
칼빙, 칼빙. 딜라인 봐주세요. 딜라인 볼 준비.
라임.
저 비킬.
앞라인, 앞라인.
렐름 렐름 털 렐름 털 렐름 잡았어요.
에이
다시 한번. 불벽 쳤어.
이거 PP인 저 looting 한 번.
렐름 아 레터 컷 레터 컷 레터 컷.
예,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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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나 stack 넣어줘야 돼 저기.
핑구 1업점. 핑구 1업점.
나 stack 넣어줘야 돼. 죽는다 나 진짜로.
시루님 빼요. Heal up 받고 가야 돼. Heal up 받고.
Nice.
했어요.
하지 마요.
Heal 앞에요.
아, 폰님이구나.
Nice.
오케이.
오, 이겼어.
아, 다행이다.
진짜 잘 버티셨어. 이 새끼들 온다.
네.
딜라인 역으로 봐도 돼요? 아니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주디 깔러 가고 있어요.
카빙 카빙 썼어요. 카빙 들어가 카빙 들어가. 퍼지 들어가.
주디 주디 원 주디 원.
퍼지 썼어요.
저 E 넣었어요?
퍼지 없어요.
저도 purge했어요. 펄마한테 purge했음. 아, 원핸드한테.
탱커 저한테 지금 스킬 다 박는 중.
One hand V.
다 긁었어.
One hand V.
Nice 잘했다. 뒷라인에 펄마 2명.
좀만 천천히.
V V V V V V V 봐요 V.
우리 좀만 천천히.
V V V V V
다 긁은 카빙 카빙.
비킬이요. 4초.
레지 빨아요. 레지 빨아요.
V V V V V V V V V 커.
우리가 heal up 받으면서 가야 돼. Heal up 받으면서 heal up 받으면서 천천히 heal up 받으면서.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불벽 3초 불벽 3초 불벽 3초 불벽 3초 불벽 깔았고 레터 끊었 레터
여기 벽에 비비는
Nice one.
조금만 참으세요.
펄마 펄마 펄마.
5초.
우리 V V 볼 수 있나?
D D D D D D 봐줘요. D D D D D D one 주디 one.
2 heal heal heal.
D 끝내요. D 끝내. Nice
D 안에서.
컷. 퍼마 잡았어요.
다른 D 다른 D 다른 D 다른 D.
다리 바꿨어 다리 바꿨어.
레터. R R R R.
끝났고.
Nice.
Heal up 받으면서 heal up 받으면서.
D가 healer요. D가 healer.
D만 봐요 그냥. 속박.
한 명 체고.
버려 버려. D 끝내고 D 끝내고 다 끝내자.
불벽 치고 못 도망가게.
Nice one. Healer stun 아 아니다. Stun stun. Nice.
속박.
자, 오케이.
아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왜 이렇게 잘해?
개잘하시는데? 4명. E 들어갔습니다. Nice. Carving 좋았다.
썼어요. 카빙 썼어요.
Carving도 들어갔어요. 딜라인에 주디 깔 거예요. 들어간다. 못 깔겠다.
E 넣을게요.
여기 깔게요. 레스파 드세요. 딜라인 좀 더.
얼버 purge 얼버 purge 얼버 purge 얼버 purge 했어요.
알 볼 수 있으면 알 보시고.
Purge 했어요.
비클랩 비클랩 비클랩.
여기 여기 이 여기 3명 2명. 너무 무리 안 하셨어요?
카빙 들어갔어요.
5초.
엘름 봐도 됨. Heal up 받고 heal up 받고.
렐름 컷 렐름 컷 렐름 컷.
오케이, 저 heal 받아야 돼요.
이거
저 비킬이요?
지금 비킬 돌아와서 받아요. 비킬 돌아와서 받아요. 뒤에 4명, 뒤에 4명, 뒤에 4명, 뒤에 4명.
얼버 컷 얼버 컷 얼버 컷 카빙 4초 카빙 3초 카빙 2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천천히.
Nice 미쳤다.
달리기 있어요.
이 새끼 잡았어요. Snare 됐어요. Nice. 오, 이름이.
Nice Nice.